자, 이제 10탄 시작합니다.
따라라.
네, 이제 시작.
네.
이제 여기로 나갈 거예요.
떨어져서 우리도 죽습니다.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나갑니다.
우리는 목숨을 걸고 갑니다.
우와.
네, 우리 목숨을 걸었습니다.
저희 10탄이죠, 10탄, 10탄이에요.
진짜로? 아, 그런데 맞다. 출발 안 했으니까 그래도 출발 안 한 거.
흰구예요. 이게 뭐야? 할머니 같아. 우와, 저거 봐요.
딴딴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저게 우리가 타려고 했던 크루즈예요.
우와. 네, 너무 아깝기도 아깝습니다.
와, 저거 우리가 탈 수가 있.
저도 출연했어요. 저도 출연했어요.
와, 우리가
와, 밑에 보세요.
나 떨어뜨리면 망한다는 거 알지?
이거. 맞아. 어, 쟤도 왔다.
아니 아니. 아, 우리가 우리가 저 저 배를 탈려는데 저 배, 저 배가 고장 나가지고.
빠빠라라 빠라라빠빠빠빠빠. 아까 말했어. 네, 도라베트 씨는 그냥 계속 우리에게 뒤처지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어.
하늘이 이제 완전 검은색이 됐어요. 근데 신기하게 비는 안
네.
우와.
왔다.
약간 비가 온 것 같은데 비는 안 와요.
아우 추워.
아 그렇다는 건 몰, 저는 모르겠어요.
같이 가.
아, 이래 좋아.
네네네 제 저기 5탄 있네요 5탄.
야, 진짜 좋다. 아, 저렇게 돼 있어요.
다른 다른 사람이랑 근데 가야 돼.
다른
그렇긴 해.
와!
사람이랑 같이 갈 수도 있는데 저희는 우리 우리
와, 근데 춥다. 와, 강풍이다, 강풍. 야, 풍.
도현이 마마 도현이 마마 도현이 마마
되게 되게. 이제 곧 출발할 거거든요?
아 관계자 출입 금지하세요.
반팔이야.
지금 9시 54분인데 10시 30분에 이 베개 출발한대요.
네. 네 그러면 한 36분밖에 안 남았네요.
36분 남았어요. 그때 또 제가
그럼 여기서 36분까지 기다리면 우리가 떨어져서 죽어요.
아니 좀
와 대박이다.
들어갔다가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면 되지 그때.
네네 알아요 알아요.
제가 그때 또 영상 찍어드릴게요.
장난 하나 치면 안 되나? 찐 너무 아쉽게 안 그렇게 화내면 어떡해.
아 그럼 조회수 겁나 많이 나올 것 같다.
장난 하나 칠 수가 없게 먹고 있어.
일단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진짜 찌찌찌찌찌 기분이가 안 좋아.
자 이제 배에 탔으니
13탄이 시작되었습니다.
난 11탄인데.
자 여기 오리가 있어요 지금 너무
난 11탄인데.
빨라 빨라 빨라
나 저거 봐요. 우리를 연결해줬던 통로예요.
나 좀 찍어줘.
왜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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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laughs> 도망간다, 도라비트.
아, 하지 마, 하지 마.
알겠어.
우리 저쪽 가볼래, 우리?
어, 좋아. 어디, 어디?
내부를, 이쪽.
이쪽?
내부를, 내부를 보여줄게요.
이쪽. 아, 내부 보여주자, 우리.
그 내부, 3, 3, 2,
시청자 여러분, 이제 시
여기 하나, 2, 1. 짜잔.
이거 봐요. 되게 좋아요, 여기. 에, 포스터도 있고, 에, 창문도 있고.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엘리베이터까지 있다.
여기.
기다려. 아.
지도입니다.
응, 지도, 지도, 이게 비상탈출동. 어, 여기 많아요, 되게.
아, 계단 예쁘지 않아요?
네, 제가 일단은
계단이 이렇게 마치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꼬불꼬불하게 이어져 있어요.
어, 10시 출발이고요.
네, 여기.
지금 5분 남았어요.
근데 우리는
오리! 아, 10시 30분 출발이야.
아, 10분이니까
근데 배가 너무 기울어져 있어요.
아, 침몰 아니야.
침몰 아닌데 좀 우와.
와, 이거 예쁘다. 이거 왠지 신기해. 그라데이션.
신기하게 하는데요.
계단 올라가 볼까? 이 계단 주위라서 그냥 왠지 무섭다.
네.
일단 올라가 볼게요.
오리씨 올라갔다가 다시 나가요.
우리 우리 방을 보여줄게요.
꼬불꼬불한 계단 올라가겠습니다.
우리 방을 보여줘야지. 우리 방.
라비트 씨 있다고 해도 되잖아요.
우리 방 보여드릴게.
네, 여기 위에 도착하니까 좀
413호.
우리가 413호거든요.
413.
네, 생각보다 방이 클 줄 알았더니 방이 작아요.
어, 어? 400? 아,
그래가지고 제가 좀 많이 실망했어요. 지금 괜찮지만 지금 이불까지 다 깔아놔서 되게 지저분해요.
여기는 5층이에요. 5층인 거 몰랐어.
봐봐요, 뽑기.
일단 여기
아 이거 그 영상에서만 보던 그 일본 뽑기.
붐! 영상에서만 보던 그 일본 뽑기의 진실
봐봐요.
아 포카리 스트, 스웨트 먹고 싶다.
여기 있습니다.
햄버거 뽑기 있어요.
네? 네?
햄버거 젤리.
우와 진짜 햄버거일 수
맛있겠다. 어, 난, 난 이게 제일 먹고 싶어.
140엔짜리.
포카리 스웨트, 포카리 스웨트.
140엔짜리.
어 저도요.
저도요. 진짜로 맛있어.
요거 맛있겠네요.
콜라 있어.
2,100원.
어?
콜라.
콜라, 오.
어 콜라 천
난 근데 콜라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일본 콜라.
80엔이고요.
아, 말랑이 가져왔다.
네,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콜라.
네, 다시 내려가 보도록 다시 내려가.
이뻐요.
멋지죠?
아, 시계가 이렇게 생겼어.
오, 옛날 같다.
어, 이렇게 생겼고. 자, 이제 계단 내려가겠습니다. 어, 슬리퍼 신어갖고 지금.
탑승할 때
위험해요. 맞다, 우리 방 보여주려고 했는데.
탑승할 때 진짜
우리 방 여기에요. 곧 알려드릴게요. 아, 우리 방.
또 있어요. 어, 여기 또 있다.
화물칸이야?
아, 여, 오, 여기도 있다.
똑같은데요? 여긴 다른 게 있어요. 다, 어 똑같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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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긴 해.
위치만 다르고 똑같네요. 그래요. 자, 우리는 이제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위치만 똑같아. 사물함도 있고.
아 춥다고!
여기가, 여기 이거.
네, 그래서
400, 413. 이게 우리 방이에요.
밖에 나와.
일단 밖에 다시 한번 나가보시죠.
밖에 다시 나왔어.
아 추워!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네,
다시 밖에 나왔어.
저, 무- 저 무서운 게 아니, 저 무서운 게 아니라 추워요.
계단이 있고, 구명큐브가 있어.
자,
저 무서운 게 아니라 추워요.
네, 문이 닫혀 있네요.
자, 배고요.
어, 비행기 탈 때
위험합니다.
이건 뭐지?
화물 네, 위험합니다.
저 화물이다. 곧 출발하면 우리 여기다 배가 보일 거야. 아니, 바다가 보일 거야.
배가 보인대.
어.
얘잖아요.
바다가 보일 거야.
와, 전등 불빛이 나와요 여기서.
맞아.
보여줘, 보여줘. 짜잔, 불빛.
어, 이제 곧 출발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형아, 이제 곧 출발해.
30분 후에 출발해.
오, 자, 이제 바로 가자.
정확히는 32분이야.
어.
네, 게임을 시작합니다. 정말 머리 때리기. 아니, 아, 말해버렸다.
야! 괜찮아. 내 이름 다 공개했어. 아, 맞다. 제 이름은 나중에 알려줄게요.
봐봐요.
지금은.
네, 이름을 포기했군요.
누나, 와봐. 누나, 이거 찍어줘.
낙갱이라는 이름을 포기하셨.
누나, 이거 찍어줘. 이거 진짜 비행기 통로 같죠?
아, 네, 진짜 통로 같긴 한데.
맞아, 맞아.
비행기 통로.
약,
올 때 진짜 신기했어요. 진짜 비행기 통로 똑같다니까.
근데 약간 더 작고, 약간 더 느낌이 다르고, 도착 지점이 다르다는 것 말고도 더욱더 다른 점이
우리가 왔던 통로다.
자, 우리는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있습니다. 네, 한번 올라가 봐요.
올라가요.
여기
어, 좋아요.
목숨을 걸고 올라갑니다.
올라가 봅시다.
이거 진짜로 목숨을 걸.
위험해요. 목숨을 걸고 올라갑시다.
이건 다른.
목숨 거는 것까지는 아니죠.
31분밖에 안 남았어요. 31분 후면 출렁출렁 시작합니다.
맞아요.
아,
지금 저희 31분 후면 저희의 목숨이 날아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떠
아, 왜 무섭지?
아, 여기
아니 씨가 나무가 된다는
뭐라고요?
발
C가 나무가 된다고?
어.
무슨 소리야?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계단을 주의해요.
많이 주세요.
아, 풍경 봐봐.
계단이
하늘 여자 예쁘다네.
어, 우리가 탈배 보여줘.
저거
우리가
어, 우리가, 우리가 타려고 했던 배죠.
저거 우리가 원래 타려고 했는데 부품 때문에 고장이 나가지고
타려고
그루, 츠.
결함 때문에 결 결항이 됐습니다.
부품이 부품이 부러가 부러져가지고 쓰고 있어요.
자, 이제 다시 내려갑시다.
우리 쓰러지고 조심해.
내려갑시다.
알다 오라가
아, 난간은 싫어.
아마 저건 충돌할 수도 있어요.
언니.
저건 부품이 부러져서 고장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안 타고 있어서 다행이지.
내려갑시다.
아, 어차피 타고 싶어도 못 탔어.
나 이거 지금 이모 슬리퍼 신고 와가지고.
나를 운동하신 거지랑.
엄마가 이모 거 신고 가라고 했어.
오, 화. 오, 일본 글씨 보여줘.
어, 뭐라고 적혀있는지 아시는 분 한글로 번역해서 댓글에 달아주세요. 제발요. Smoking 뭐라, 나 영어를 잘 못해서요.
Smoking and
에, L E?
안 돼!
L?
안 돼!
Smoking L? 그거 맞나요?
여기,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될걸?
네, 그래 우리 한번 가봐.
저 가도 되나요?
저는 무서워서 못 가겠어요. 저는 너무나 겁이 많아요.
나도 좀 무서워. 저는 만약 제 나이 겁이란 게 없는 것 같아요.
들어가 보는 건 어때? 우리 한
아니!
오랑아 우리 들어간다.
우린 가자.
알겠어 오랑아. 알겠어. 알겠어 최수.
가볼까?
음, 난 무서워서 못 가.
누나, 우리 둘이로 가보자.
아 무서워. 싫어.
나, 나 가볼게.
저 영상을 위해서 간다. 영상을 위해서.
아, 그래 영상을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한번.
맞아요.
그러니까 제발 구독해주세요.
엄청난 세상이라고 할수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관계자의 출입 금지.
하면
출입 금지.
내 출근지가 바로 연달아서 두 개가
아, 너무 무서워.
어 아니었네요.
뭐지? 어, 그렇구나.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람이 화물칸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 302호야.
앞으로 가겠습니다.
우와.
화물칸인 줄 알았어요. 저 어디지?
그만 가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그러게요.
어려운 영어들.
한글로 해주세요.
아,
비상구다, 비상구. 우리를 살려주는 비상구.
네, 한강
네, 아주 복잡합니다.
화재 경보기 삐용삐용 삐용.
어!
음료수, 어, 음료수라고 되어 있는데 음료수가
음료수가
마시러 갑시다.
아 있네요. 물 한 잔 안 먹어도 돼요.
네, 그냥 물입니다.
그냥 물이에요.
여기서 음료수를 마실 수 있는 물을 말합니다.
물, 그냥 물, 물, 맛있는 물.
그냥 뭐 exit.
그런데 그 물이 너무 차갑고 진짜 완전히 녹수예요.
또 화재 경보예요.
그래서 조심하세요. 어?
제가 제일 무서운 게 화재거 화재거든요.
뭐야 끝났었어. 아 끝났어.
이건 뭐지? 이게 뭐지? 스파 스파 목욕탕이네.
우와, 나 가보고 싶어.
여기도 목욕탕이에요.
어, 뽑기방이요.
어? 쟤 어떻게 들어가?
어?
우리도 들어가 보자. 우리 이렇게 가는 건가? 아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요. 오 빰빠라밤. 왔어 여기 뽑기도 있어.
아, 우와, 우와.
한번 봐야 돼.
여기 뽑기도 있고요.
엄청 좋아요.
되게 좋네. 이거 얼마지? 100엔 한 번에 천 원이에요. 너무 비싸. 우리나라 보통 한 번에 500원인데.
오, 미니어처예요.
응.
아, 고양이 귀엽다. 꿀벌 고양이.
어, 나 이거 해보고 싶다. 이거 예쁜데.
마인크래프트가 있어요.
이거 예뻐요.
맞아요. 마인크래프트 이건 뭐죠? 만잡기.
아, 손에서 또 피나요.
아, 해보고 싶어요.
제발 나와라.
뭐예요? 뭐예요? 이게 뭐예요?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안에 무슨 찌꺼기가 있는데?
한 조각
헐.
스티로폼 찌꺼기.
그리고
아,
어,
좋은 것 두 개.
이거라도.
또 여기도 요만큼의 오랑우탄과
여기는
진짜 찌꺼기
보라무태치가 있고 그다음 또 큰 별, 큰 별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너무 밝아서 잘 안 나오네요. 우브르브.
뽑기 보여줘.
저기 이런 것도 있고.
네, 근데 얘네는 별로
여기
뽑기 뽑.
완전히 언어가 이용할 수 없어요.
네, 동전 교환기도 있고요.
천 원을 넣으면 백,
지폐 교환기인가?
네, 그런데 여기에 여러 개가 여러
백엔이 나온대요.
그런
일단 나와서
개
어, 뭐지?
다시 들어가.
만 18세.
오 여기 신기한 문양들이 다 있어요.
뭐지?
한데 별로 좋다고 생각하진
예, 신기해요.
난 13세인데.
않, 예. 안 돼요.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여러 문양이 있어요.
응, 예쁜 거 많아.
그러게. 와 여기 스티로폼이 다 있네.
네, 진짜 일본어네요.
아 여기서 떨어지는구나.
아, 한국어 아닌 너무.
뭐 그냥 법을 어깁시다.
자
법을 어깁시다.
네, 우리가 몰랐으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우리는 어디로 가볼까요?
해요.
어 일단 시...
근데 아까 무슨 우리 우리 아 쟤도 들어왔잖아.
어 편의점이다.
아, 저는 못 봐요.
편의점.
아
아, 편의점
편의점 있네요.
편의점이에요
있네요.
아까 우리가
편의점.
여기.
봤었거든요.
우리 들어갑시다. 우와.
머리 조심.
어! 일본 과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우와, 우와, 우와.
없어요. 다 일본 과자예요.
맛있는 거 많아. 어, 맛있는 거 많아.
아는 과자도 있는데 한국어가 빼빼로 닮은가?
아, 요거는 와 이거 진짜 맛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맞아요.
자, 다음 코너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진짜 달아요. 젤리예요 이거.
초코인데
물티슈, 그리고 여러 가지 음료수다.
맞아요.
완전히 다 일본.
아, 나 목말르다. 음료수 하나 사 먹고 싶은데.
아 영어도 간간히 있어서 그렇게 심하네요.
아주 맛있습니다. 아 여기 라면 UFO
라면들, 그리고
라면들
UFO 라면 이거 유행하던데.
솔드 아웃이 있네.
맞아.
그리고 컵, 슬리퍼랑 저 뭐지?
UFO 라면은
수건도 있고.
입니다.
저 CCTV에 나 있다.
아 CCTV.
이거다.
어 그렇다면 이거 옆에서 보고 있다.
이거예요.
우리를 옆에서. 어. 그리고 여기 CCTV 저기
이거예요, 이거 나.
종이컵을
나다.
아 저기 CCTV가
종이컵을 팝니다. 종이컵을 팝니다. 종이컵을 팝니다.
네네 그런 것도 있는데
아, 저.
이런 것들도 있고요.
데크선, 우와. 이제 곧 출발해요, 진짜로.
앞을 봐야 돼요.
야, 24분 후에 출발해요, 이 배.
24분 후네요.
엘리베이터는 사용 금지고.
네, 저는 좀 너무 흔들릴까봐 인정을 좀 무섭고요.
사무랑.
아 라운지, 라운지, 라운지.
나 멀미약 먹었어. 라운지. 응. 이 봐봐, 진짜 304호 앞이라고 돼 있어.
네, 우리
야, 애들 어디 갔어? 아, 그리고 여기도 뽑기 있어요.
우와, 우와.
초콜릿!
여기는 다른 데보다 더 커요.
맞아, 맞아, 맞아. 여기가 제일 좋아.
와.
우와 초콜릿이에요.
이거 뭐지?
한국어도 있어서 좋고요.
아, 초콜릿.
강정. 이건 뭔지 잘 모르겠어요.
나는, 나는 이게 제일 먹고 싶어요, 이거.
전, 아 저도요.
저는 그냥 다 먹고 싶네요.
저도요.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맥주 난 안 먹고.
저는 이거 먹고 싶습니다.
네네, 제발 좀 어린이 음식을 늘려줬으면 합니다.
여기도 맥주예요. 아, 여기 진짜 먹고 싶다, 이거.
어린이 음식, 어린이.
이게 뭐예요? 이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음, 모르겠어요.
어? 하지.
배를 사는 건가?
우리의 배를 채울 수 있게 사는 거 아니에요?
영상이 잘 안 나오네요.
아 하지마 막 누르면 안 돼.
실제 진짜 닭강정, 야키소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제는 그거 결제될 수도 있어요.
야키소바, 야키소바,
카드가 없잖소.
하카, 하카타 명란 까르보나라 그리고 야키 까르보나라 그라탕, 새우 육수 소스 그라탕, 타코야키도 있고 닭튀김, 닭강정,
카드 카드가 없잖소. 아프진 않아.
나 이, 나 나왔어.
김밥, 떡볶이 이건 뭐지? 이게 뭔지 모르겠네.
이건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무것도 없는 그런 건가 봐.
네, 그냥 가요. 저거 누르면 돈이 날아가는데, 아, 여기 다행히 안, 안 누르고 있어요.
맞아.
10번 다음 11번이 없는데, 여기에 11번.
데워서 나온 식품이 아니래요.
아, 11번은 그냥 있다고 우리 한번 가요.
자, 우리는 또 나가보겠습니다. 오, 강아지다.
하늘색. 아 귀여워요.
육제품은 무엇이죠?
야, 가자.
일본에
어, 사물함. 우와, 엄청 작은 사물함이다.
일본 그냥 고기 제품 아닐까요?
어?
엄청 작습니다. 한, 제 얼굴보다 작,
초미니, 초미니예요, 이거. 안 열리네.
제 얼굴보다 작아요.
도라비트 씨 자신 찍는 거 없는데도 왜 그래요?
열어보고 싶은데.
한 손바닥만 하네요.
뭐 쓰레기 좀. 또 화재 경보기. 얘 왜 이래?
어 어차피 나 그만 실력스 남기시
맞네.
그냥 열리는데 혼자서 고생하신
뭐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도 가볼까?
이쪽은 연기 아니고 이쪽은 한번 한번 고생하신.
고생하신
테이크 3.
오랑우탄
자, 이제 몇 분 후에 이제, 이제 32분 후에 출발해요.
사용 완료? 와. 어! 봐봐요, 봐봐요.
아니지, 20, 22분이네. 22분 후에 출발해요.
봐봐요, 봐봐요.
어, 그러니까 이거 아까 찍었잖아.
아 이번에 라운지로 한번 가봐요. 아 여기
라, 네, 라운지 가봅시다.
네 라운지로 올라가 주세요.
약간 방탈출 같지 않아?
유튜버들의 삶. 유튜버들, 유튜버들의 삶.
어! 안마 의자 있다.
이거예요. 안마의자. 그오지마 안마의자. 나, 나 음치인가? 내가 음치, 음치가 아닌데 음치 같아.
안마 의자 한번 해보자.
제가 지금 안마의자에 앉았어요. 식당이 있네요. 식당도 있고, 저 그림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식당도 있어요.
얘 또 왔어.
네 알아요. 알아요. 제발 좀 갑시다.
어, 손소독제. 자, 주.
우리 여기 안에 뭐 온갖 게 다
도라비터가 하네.
와!
있네요.
야, 그거 쪽쪽 흘리면 안 돼.
물이었어 이거?
네 일단 올라가요.
나 한번 해볼까?
자 여러분 우리 이제 라운지를 구경해 드릴까요?
자, 편하긴 한데, 안마가 안 돼.
근데 근데 돈을 내야 되기는 하는데
돈 내야 돼요. 짝, 짝, 짝.
아.
엄청나게 편합니다. 돈 내야 돼요.
손소독제 튀기기.
음, 냄새, 냄새.
돈을 안 내고 튀어나가시면 되니까 편해요.
자, 이제 일어납시다. 일어나서, 으
그래요?
나왔으니까 알람을 어?
슬리퍼 벗고서.
보니까 TV도 있네.
라운지로 가보겠습니다.
TV가 있어요.
응, TV 있다.
야 우리
근데
나 이거 안
헬리비타
안 나가.
나와요.
도라비트 라운지 가자.
좋아. 좋아, 이제 라운지를 갑시다.
라운지가 우리 방이지?
어. 어?
우리 방을 한번 가봅시다. 우리 방이 라운지지.
뭐라고? 애들한테 물어봐. 나 잘 모르겠어. 유튜브를 삶 뭔가를 자꾸 까먹는다. 일어납시다. 자, 여기 저 그림도 있고요.
우리 방 맞네요. 라운지는 우리 방이었어요.
라운, 아니, 라운지가 뭐였더라? 자꾸 까먹네요.
여기가 413호 방이거든요.
그게, 맞아, 맞아. 어, 어디였지?
그래가지고 어 저기 복귀하는
저기 또 나갈 수 있고. 아, 절로, 저기네.
저, 저, 절로 가는 거야.
여기에요? 빨리 가봅시다. 뛰어요. 빨리 가요.
싫어.
오, 전망대 라운지.
드디어 우리 방을 소개합니다.
그게 아니라 저거. 저거야. 전망대 라운지.
응. 음료수. 맞다. 라운지가 아니. 우리 방이 아니라 라운지였군요. 아, 요렇게 요렇게.
여기는 하늘을, 여기는 바다를
요것도 있고.
네, 힘들어요.
감상할 수 있는데요.
맞아요.
엄청
근데 내가 출발하면은 앞으로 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의자도 있고요. 안내 말씀. 이거 일본어 적혀 있는데.
우리 오, 우리 1분 남았을 때 바깥에 나가는 건 어때?
뜻이 적혀 있네요. 응?
1분 남았을 때 바깥에서 느끼는 건 어때?
어, 좋네.
그래. 그럼 1분 남았을 때 1분 1분 지나면 이제 우리는 죽는
그때, 그때까지 영상 찍고 있을까요?
어, 당연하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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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앞부분이죠.
그러면 긴 편이 되겠군요. 이렇게 많거든요.
네, 도라키티 씨 여기 좀 보세요. 못생긴 도라.
야, 우리 나가자.
놀리는 재미가
다들 쉬고, 쉬고 있으신데, 우리가 방해하면 안 되지.
네네.
착한 척.
우리가 방해.
<laughs> 우리 이제 우리 방으로 가자.
이상한 착한 척. 네, 우리는 가장 착하지.
아니 우리는 어, 어 예뻐요.
나는 여기를 통해서 나갈게.
아, 전망 라운지 가자.
여기는 와우 나가자고요.
나갈 수 있어요.
자, 이제.
네 나가서 고생합시다.
나갑시다.
야, 이제 18분 후에, 18분 후에.
고생이가 합시다. 고생이.
18분 후에 출발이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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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럼, 그럼 우리 18분 후에 죽겠네.
8분까지 있기는 귀찮으니까 한 16분 있다가 더
어, 여기에요.
아, 저희 방이 있네요. 제 예상대로.
여기 우리 방.
잠깐만요.
우리 방.
이렇게 쓱싹쓱싹 할게요.
얘가 우리 방이에요. 음, 저희가 우리 방이에요.
가족들입니다.
아, 갑자기 열 만나니까 너무 반갑네요.
생기는 척 하기도 재밌네요.
저희 이모 엄마예요.
와, 회오리가 생기는 척도 재밌네요.
옆방이고 저 위에까지 있거든요.
와,
아 소리 너무 싫어.
아, 정말 재밌네요. 회오리가 생기는 척 재밌습니다.
자 이제 진짜 얼마 후면 출발해요.
회오리.
10, 10, 10 잠깐만요. 17분 후에 출발하네.
그럼 17분 후에 우리가 죽어요.
안 죽어.
아까 죽는다며.
안 죽어.
아, 현이랑 죽겠지?
네, 한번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스박스에.
들어가서
자, 일단 우리도 아, 문.
일단 일단 들어가서 놀아볼게요.
여기 갑시다. 예. 우리 방에 이제 드디어 가는 건가?
414호.
자세히 우리 방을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내가
우리 방을 소개합니다.
자, 여기 413호 있고 우리 방이에요.
어. 난로방이에요.
네네, 엄마.
자, 이제 14편이 시작했습니다.
영상
이제 신발을 갈아 신고.
여기 있는 동안 엄마 엄마 이모 초상권 때문에 영상을 끌게요.
아까 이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안녕. 좀 이따 만나. 요.
나가겠습니다.
자, 다시 왔습니다. 제가 전망을 가자네요.
일단
저희를 따라.
바닥이 예쁘네요.
네, 바닥 있네.
어, 분수.
헐, 전망. 자, 다시 전망대 좀 화장실.
아 춥다고!
가자고. 오, 다시 왔습니다.
아 빨리 출발하는 거 보고 싶어요.
자, 아직 바깥 풍경은 여전하고요.
어!
또 우리 우리 방에 가봅시다.
있어요. 사람들이 있어요.
짠, 우리 방. 어, 쟤 또 왔다.
여기 텐트고요. 우리 날뛰고 사다리 임자들
왜?
올라갈까요?
여기 있고요.
아, 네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갈까?
아, 아.
네, 올라가면 힘드니까 올라갈까
어, 잠깐 그냥 올라갈까 안 올라갈까?
난 안 올라갈래.
말까. 그냥 걸어가요.
네, 조금씩 비 와요, 지금.
네, 손에 왜 똑같은 것만 들고 있어?
아, 비가 옵니다.
안 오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이 영상 보신, 보, 보신 분들 중에 이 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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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배 타고 있었던 분 있으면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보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끄끄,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끄끄,
댓글 달아주세요.
끄끄. 아, 쟤를 빨리 따라잡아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이제지친다 뭐야?
우와. 야, 이제 얼마 남았지?
어!
이제 15분 남았어요. 15분 뒤에 출발해요.
우와!
자, 다시 올라가 봅시다.
목숨 걸고 올라갑니다!
아, 여기 뭐예요?
자, 이제 15분 뒤에 출발합니다. 공포다. 우와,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다 젖어서 못 올라가.
우와!
아, 여기서 보면 되겠는데?
너무 있다는 게 문제인데요.
아이고야. 난 앉지는 않겠습니다.
제 폰을 걸고 찍겠습니다.
이렇게,
제 폰을 걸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
네.
와!
그렇다.
어.
어, 무지개 다리다.
무지개 다리를 건너 천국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걸 건너면 천국으로 가요.
이거는 제가 어떤 프로그램에서 봤는데 네. 제 생일이 죽음의 아니 무지개 다리의 날이래요.
어, 나 당신은 태어나자마자 죽을 운명이었는데, 아이씨, 제가
여기
아, 진짜.
옛, 나 때렸다야.
추모하는 날이라.
아야, 제가 나 똥심했어.
네, 똥치가 언제나 쓸모 있습니다. 그냥
어, 안내 방송 해주세요.
자, 여기가 물이에요, 물.
우와, 무서워.
Water, water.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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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네네 위험합니다.
제 영어를 못합니다.
제 폰은 일단은 여기서 떨어져도 여기고 그래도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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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아, 추워요.
깨지고 미끄러져서 빠지면 위험이 있습니다.
자, 이제 곧 출발하면은 이게 움직일 거예요.
저 아직도 폰 걸고 있어요.
Water, water, water.
그래서 던졌을 때 저기서 빠지면 제
언제까지?
엄청 김, 엄청 김,
폰이 날아가고 제 돈도 날아가고 완전히
뭐.
엄청 김 배예요.
날아가고 완전히 망하는 거예요.
아, 배가 길다고 하네요, 도라비트가.
네.
자, 우리 도라비트 헬리비터 우리 이제 내려가자.
자, 이제 얼마 후에 출발하는지 볼게요. 음, 13분에!
아니, 여기는 무서우니까 그냥 여기로 가자.
그러자.
아유, 저기에 따라간 거야.
정말.
진짜. 유, 아우. 발로 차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나 지금 영상 25분 20초 찍었어.
오, 말랑말랑하네요. 제 거 아닙니까?
응.
빌릴게요. 빌린다고 하고.
어. 자, 다시. 자, 다시 이제 내려갑니다.
자, 자.
가서 운동화 신고 와야겠다.
네, 야야, 여기로는 절대 들어가지 마.
네, 그러면, 음.
여기서 좀 쉬고 와요.
좀 휴식 좀 취하고 옵시다.
네? 좀 쉬고 와요.
마지막, 아, 얼마 안 남았을 때 다시 영상 찍을게요. 안녕. 나중에 봐요. 11탄에서 봐요. 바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11탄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 여기 아닌 것 같은데.